드디어 단체 버전이 왔거든요. 그래서 열어볼 겁니다. 잠시 열어볼게요. 근데 이거 어떻게 포장이 된 거지? 이런 포장 방식은 처음 봐서 좀 당황스러워요. 응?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 그냥 이렇게 뺄까요? 응? 아, 됐다 됐다 됐다. 분해 성공. 무슨 김장미니 같은 거야 이렇게 싸져 있네. 칼. 이게 칼이 말이죠. 생각보다 이게 세더라고요. 조심해야 돼요. 아, 이게 제가 약 한 달간 기다린 주얼 앨범. 과연 구성도 기억이 안 나네. 일단 3개 다 잘 왔고요. 제가 단체 버전만 3개를 샀어요 지금. 일단 그러면 첫 번째 열어볼게요. 뭐라는 거야? 왠지 이런 데다가 저는 칼 쓰는 게 좀 무서워가지고 그냥 손으로 뜯는데 열어볼게요. 이거 오랜만에 봐서 어떻게 하는지 까먹었는데 이거. 이 친구 살짝 불량이에요. 뚜껑이 그냥 이래 열리는데. 아, 그리고 근데 포카가 어디 있으려나? 이게 근데 궁금한 게 생겼는데요. 포카가 여기 있나? 위에 있나요? 아니네. <laughs> 스티커는 같은 거죠? 그쵸? 아, 이게 다르네. 이거 CD가 달라요. CD가 좀 다르네요. 멤버들 사진이 없네. 아, 이것도 여기 이렇게 팝팝. 귀여운디? <laughs> 일단 스티커는 옆으로 빼고, 여기 안에 아마 포토카드가 있겠죠? 아, 뭘 봤는데? 누구지? 저 료를 처음 뽑아봐요. 아, 귀엽다. 오, 아니, 저 진짜 앨범 깡하면서 지금까지 료 처음 뽑아봤어요. 너무 귀여운데? 역시 막내는 막내라지. 너무너무 귀여워요. 귀엽다. 이건 또 제가 처음 보기 때문에. 여기 옹기종기. <laughs> 너무 귀여워. 이렇게 개인 사진도 있고. 아, 제이. 그리고 이렇게. 여기 단체. 너무 귀여워요, 이 사진. 한 3개 있으니까 하나 정도는 박살나도 괜찮긴 한데 마음이 아프니까 박살나면. 예, 일단 첫 번째 앨범에서 이렇게 나오고 옆에 두고 두 번째. 근데 여기 멤버들이 사진이 다 어떻게 나왔는지 모르겠어서 일단 제 최애가 이웃이니까 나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오면 좋겠어요. 아무래도 최애가 이웃이니까. 예, 단체 버전 다 앨범이 조금 시원찮네요.
한 번에 안 빠져. 응. 스티커가 여기 갈라져. <laughs> 삐껴나갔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포토카드가 들었겠죠. 만져지네요. 여기 있다. 보셨나요 혹시? 아! 제이다! 제이가 단체가 너무너무 귀엽구나. 이게 라인업에 있는지 라인업이 어떤지 기억이 안 났어요. <laughs> 귀여워. 강아지들만 둘 다 귀여운데? 여기서도 볼콕하고 있네요. 개인에서도 볼콕하고 있던데 단체에서도 볼콕. <laughs> 왜 이렇게 귀엽지? 나는 제이가 진짜 잘 나오는 것 같아. 나 혹시 제이자리? 원래 최애는 내 손을 못 뽑는다지만 40이었고 그게. 나는 피해가길 바랬지만. 탈락인가? 자, 이렇게 두 번째 앨범. 벌써 마지막이네. <laughs> 호딱 열어보죠. 누굴까? 주인공만 아니면 됩니다. 사실상. 아, 앨범 왜 이래? 이런 스티커가 상태가 꼬라지가 진짜 <laughs> 꾸깃꾸깃해가지고 아주 꼬라지가 별로야. 누굴까요? 누굴까요? 누가 나왔을까요? 저 아직 안 봤고요. 어! 중복이야! 아, 아쉬워요. 류가 싫다는 건 아니지만 중복인 게 너무너무 아쉽다. 이왕이면 다양하게 뽑고 싶었기 때문에 3장 샀는데 2장이 중복이라 확률 에바. <laughs> 아무튼 오늘의 앨범깡은 바인더에 넣어줄 건데 일단 슬리브부터 씌워줘야겠죠? 정리합시다. 응? 하나 어디가? 아무튼 제이는 귀엽네요. 그리고 이제 넣어줘야 되는데, 어휴 미안. <laughs> 어디다 넣어줄까요? 어디다 넣어야 되지? 일단 요가 두 장이니까 제이를 여기다 넣고 류를. 오늘은 <laughs> 또 뭘 샀냐면 지금 이 촬영 시점 기준으로 한창 위시돌이 엄청 풀릴 때거든요. 예스24에서 SM 스토어에서 풀어줄 때 놓쳤어요. 그래서 예스24를 노리고 있었는데 대충 아시겠지만 정말 그지같이 풀어버리는 바람에 구매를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laughs> 그것 때문에 화가 나서 또 다른 소비를 벌이고 이게 문제야.
제가 뭘 샀냐? 시그 엠디죠? 맞지? 유시 거를 샀습니다. 요게 갖고 싶었어요. 그래서 고민을 좀 하고 있었는데 당연히 안 팔 줄 알았는데 예스24에 팔고 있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그냥 옛날부터. 아니, 몇 달 전부터 알고 있었어요. 그랬는데 고민을 좀 했죠. 굳이 사야 될까? 하다가 어제 위시를 못 사서 짜증나가지고 그냥 샀어요. 생각보다 너무 가벼운데. 그래서 열어볼게요. 기대된다. 이 사진이 예쁘더라고요. 어떻게 하는 거지? 밑으로 여는 건가? 여기로 여는 건가? 여기로 열면 못 열 것 같은데. 저는 유시 뭐라고 해야 돼? 공식 색깔이 파란색인 게 너무 좋아요. 아, 구겨진다. 안 구기고 싶은데 웬만하면. 제가 파란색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구성은 다 알지만 다 구겼다. 헤헤. 이렇게 일단 이렇게 포토카드입니다. 너무 묻었다. 제가 이걸 예쁘더라고요. 귀여워. 코에 반짝이. 너무 예쁘다. 아니, 근데 이 남찍사 너무 잘 나온 것 같아. 근데 이게 구성이 괜찮더라고요. 13,000원 치고는 포토카드 두 장에 이 짜폴라까지. 귀여워. 이렇게 해서 13,000원? 나쁘지 않은 구성이다. 왜냐면은 이 사진도 있으니까. 예쁘다. 유시가 양자리인가? 양자리인가요? 저도 양자리거든요. 거기까지 길다고? 아니, 4월 초는 그럴 수 있겠다. 예뻐. 근데 목에 뭘 털애기를, 뭔 털이야? 털애기. 사실 개인 사진은 이용된 겁니다. 제가 갖고 싶었던 건 이 올리. 아니 이거 3명. 아니 너무 잘생겼다. 이 3명의 사진이 너무너무 갖고 싶었어요. 온리유 사진. 근데 셋 다 너무 와. 이거는 진짜 미친 것 같은데? 와, 이거는 진짜 좀, 이 단체 사진 너무 귀엽더라고요. 컨셉이 잘 나온 것 같아. 시그는 없지만. 아무튼 예쁘다. 이렇게 단체 너무 귀여워. 이때쯤에 류 생일이었나 본데? 맞네. 이 시그 촬영할 때쯤 류 생일이었네. 되게 일찍 하는구나. 그러면 시그 촬영을. 어머, 한 7월쯤에 했을 거 아니에요. 아무튼 오늘은 제가 정말 기다리던 택배 이게 뭐냐면 제가 이것 때문에 진짜 짠! 버블냥! 저도 드디어 버블냥을 얻었어요. 근데 이거 머리가 겁나? 아니, 머리가 왜 이렇게 큰 거야? 크단 얘긴 들었는데 이 정도로 클 줄은 몰랐어서. 제 가방은 예쁜 가방인 것 같아요. 이거를 망치지 않고 뜯는 방법이 여기 이렇게 살살살 긁어서 여시더라고요. 저도 작업을 해볼게요. 최대한 조심해서.
이상한 데로 쏠렸다. 너무 슬프다. 아, 어떻게 뜯은 거지? 완벽하게 딱 보이지? 여기서 자를게. 어쩔 수 없다. 실패. 실패했어요. 그냥 뜯을게요. 인형은 깨끗하면 됩니다. 짠. 근데 머리가 진짜 어마무시하게 크기는 크네요. 되게 보들보들. 아니 트위터에서 별가방이 이슈가 많더라고요. 좀 못생기게 뽑혔네. 조금 찌그러지긴 했는데 이 정도면 5개 다 있고 너무 귀여워. 생각보다 제 버블은 그래도 나름 예쁜 비율인 것 같아요. 털 정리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머리 진짜 됐다 커. 제 손이 큰 편이네. 와, 털 정리를 해줘야 될 것 같네요. 귀여워. 제가 오늘은 포카마켓에서 처음으로 출고를 시켜봤는데요. 그래가지고 한번 열어보려고 합니다. 근데 생각보다 엄청 빨리 왔어요. 7월 2일인가? 출고를 시켰는데 7월 4일인 오늘 도착을 했다. 아주 빠릅니다. 생각보다 마음에 들어요. 배송비랑 출고비가 이제 마음에 안 들 뿐이지 배송 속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10장을 출고를 했습니다. 간단하게. 너무 많이 하기에는 돈이 없어요. 안 나오네. 처음 해봐가지고 걱정이 많았는데 생각보다 별거 없고. 이렇게 진짜 이런 통에 담겨져서 오네요. 아, 곰돌이다. <laughs> 제가 뭘 샀냐면 이제 다 유시랑 제이긴 한데요. 짠. 통은 제가 요긴하게 잘 쓰겠습니다. 곰돌이. 이거 귀엽다. <laughs> 이렇게 처음 해봐가지고 신기하다. <laughs> 일단 옆에 두고 총 10장인데 몇 개 왔나 봅시다. 제이 뭐였더라? <laughs> 스테디였나? 아무튼 예, 그때 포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팝팝. 이거는 아예 새 건가 본데? 비닐 포장 안에 있어요. 이건 완전 새 건가 본데요? 우와. 얘는 뜯었던 건데 얘는 완전 새 건가 봐요. 팝팝 미공포입니다. 그리고 요거 스테디 UCJ 유닛 트래커. 이게 너무 갖고 싶었어요. 이렇게 있고 요거가 이것도 팝팝이었나? 네, 아무튼 제이가 너무 예뻐가지고 사버렸습니다. 예, 귀엽죠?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송버드인가? 아마 그럴 겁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기억이 잘 안 납니다. 그리고 QQ 뮤직, 네, 그거 포카 귀여워. <laughs> 그리고 이거 팝팝 어디지? 점프업 유시 포카입니다. <laughs> 이것도 이거 같은 거죠? 이거 두 개가 팝팝 미공포. 유시 비트로드였나? 이렇게. 사실 이게 갖고 싶어가지고 제가 포카마켓에 <laughs> 들어온 거거든요. 사실상 이걸 위해서입니다. 그러면은 하자가 있는지 확인을 좀 해볼게요. 일단 요거 너무 귀여워. 강아지 모자를 쓰고 있어. 강아지가. <laughs> 하자 확인하면서 슬리브도 끼워줄게요. 오, 깨끗한 것 같은데요. 근데 생각보다 얼굴 색이 탁한 느낌. <laughs> 이렇게 괜찮네요. 이노베이션. 아무튼 열어볼게요. 하자 있는지 확인해야 되니까. 새 건가 봐요. 미개봉 상품이 이렇게 오기도 오는구나. 아, 아예 개봉을 안 하시고 보낸. 깔끔한디? 다행히 하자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살짝? 여기 뭔가 찍힌 것 같은 게 있기는 한데 뭐 크게 신경 쓰이는 건 아니니까. 팝팝이 되게 뒷판이 예쁜 것 같아요. 마음에 들어. <laughs> 그리고 이거 두 사람의 유닛 트래커. 예쁘다. 아니, 스테디가 앨범이 근데 진짜 잘 뽑은 것 같아. 둘 다 애교살이 왜 이렇게 진한, <laughs> 되게 과한 메이크업을 했네. 애교살이. 깨끗합니다. 하자 없고요. 그리고 이게 뭐였더라? 위드인가? 위드였던 것 같아. 아, 이것도 스테디였네요. <laughs> 헷갈림. 아니, 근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근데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거 너무, 너무 마음에 들어. 그리고 요거는 송버드 때의 포카입니다. 이거 볼코. 근데 제이는 유독 볼에 이렇게 손 얹어서 콕 찍고 하는 사진이 많은 것 같아요. 그게 몰라, 최애 포즈인가 봐요. 우와, 송버드 이거 미공포가 뒷판이 되게 예쁘구나. 처음 알았다. 송버드는 딱히 없어가지고. 너무 귀여워. 강아지예요. 어? 원래 이런 포카인가요? 여기가 뭔가 햇빛을 받고 찍은 것 같네요. 여기가 노래요. 하자는 아닐 거고 이게 뭔가 빛을 조명 QQ뮤직이라고 하더라고요. 처음 들어본 이름. 어? 어머, 어머. 근데 재질이 다르다. 진짜 빳빳해요. 와, 재질이 아예 달라. 응. 되게 단단하네요. 아니, 처음 봐서. 색감은 되게 밝다. 뭔가 희뿌옇다. 아무튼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근데 신기하다. <laughs> 이것도 스테디 때네요. 저도 제가 뭘 샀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 요거는 점프업. 예뻐. 색감이 되게 진해요. 점프업이. 점프업. 너무 예쁘다. 되게 뽀짝하게 꾸몄는데.
그리고 이것도 아까 제이랑 같은. 요거는 새 거는 아니다. 예쁘다. 손에 뭘 끼고 있는 거야? 젤리 반지 같은 거를 끼고 있어요. 우와, 예뻐. 너무 예쁜데? 아니, 무슨 일이야. 그리고 이게 아마 비트로드 거였나? 제 기억으로는 그래요. 스테디 때 비트로드 미공포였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턱에 뭐가 붙어있었네? 떼니까 떨어집니다. 되게 주황빛 도네요. 바닥색이 저래서 그런가. 아무튼 근데 다 검수가 잘 된 게 맞나봐요. 깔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건 또 뭐, 이거 어디 거였더라? 얘가 비트로드인가? 기억이 안 나네. 한 가지에서도 여러 개가 나오니까 어디 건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예쁘네요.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거 거울 앞에서 찍었나봐요, 사진을. 뒷모습도 있어요. <laughs> 너무 귀여워. 오늘은 <clears throat> 제가 그 RT 이벤트, 트위터에서 하는 이벤트에 당첨이 돼서 제이 생일 이벤트였는데 거기 당첨이 돼가지고 그 팝팝 주얼 제이 버전 미개봉으로 보내주신 거를 받았습니다. 열어볼게요. 뭐지? 그 앨범 말고도 뭐가 하나 더 뭘까요? 뭐 확인차 넣어두신 건가? 이게 뭐지? 무슨 천 같은 게 있어요. 그리고 요게 앨범, 그쵸? 뭘까요? 일단 요게 앨범이고요. 아, 비공구슬 보내주셨대요. 열어볼게요. 뭘까? 어떤 비공구슬이지? 근데 어떻게 열어? 함부로 칼 댔다가 사고 칠 것 같은데 그냥 뜯을게요. 비공구슬. 안경 닦기 같은데? 재질? 안경 닦기인데 그냥? 짠. 우와! 오, 제이 얼굴로 된 안경 닦기. 예쁜데? 제가 또 안경 쓰거든요. 근데 이거를 쓸 수는 없고요. <laughs> 너무 귀여워. 예쁩니다. 귀엽지만 감사하게 잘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거, 이게 이벤트 당첨된 거거든요. 제이 팝팝 미개봉. 으아. 이거 한번 해봅시다. 제가 이제 개인반에서는 사실 4장 뽑으면서 멤버들이 중복이 없었어서 시온, 유시, 제희, 사쿠야 이렇게 4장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앨범에서는 이왕이면 리쿠나 료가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초점을 못 잡냐? 그러면 뜯어봅시다. 또 오랜만에 이게 아마 마지막 팝팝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는 또 다음 컴백이 있을 것 같아서 곧, 진짜 곧일 것 같아서 더 이상 돈을 적당히 써요. 팝팝은 이제 여기서 끝. 이렇게 끊으면 돼요. 네. 오랜만에 뜯는구만.
카메라 왜 이렇게 어둡게 나오지? 실제로 훨씬 밝은데. 아무튼 열어봅시다. 얘는 좀 느슨하네요, 케이스가. <laughs> 아니, 지금 너무 랜덤이야. 이거는 아마 그 전에 영상에 다 나와 있습니다. 뜯을 때마다 너무 무서워. 버블 양이 머리가 무거워서 잘 못 써 있더라고요. 스티커. 아, 깜짝아. <laughs> 스티커. 제가 이것만 지금 이거 포함 한 8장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1번. 여기 안에 사쿠야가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있네요. 사쿠야 나온 것 같은데 정답. 너무 긴장감 없이 뽑혔지만 사쿠야입니다. 아, 귀엽다. 사쿠야 예뻐서 좋아요. 예. 아무튼 이렇게 아마 이번이 마지막일 팝팝 앨범 깡을 해봤습니다.